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올해는 유난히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구 곳곳에 나타나는 여러 현상들을 통해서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아픔을 겪고 있었습니다. 특히 들려오는 소식 가운데 전쟁의 소식이 있었고, 또 폭염으로 인해서 아픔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폭우로 인해서, 또 지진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각양의 모습으로 겪게 되는 그 어려운 현상 가운데서 이 땅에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참 귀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 은혜로 살고 있음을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안타까운 것은 이번 주간이었지요. 태풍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지역의 주민들이 있습니다. 또 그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속히 일어설 수 있도록, 또 교회가 온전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게 되는데, 특별히 여러분들이 추석 명절을 맞아서 아마 부모님을 찾아서 또 고향의 기억을 찾아서 이 자리에 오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명절 기간에 믿음의 자리가 어떤 자리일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참으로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을 남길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잠시 생각해 보려 합니다. 자, 이 믿음의 유산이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살아가는 모든 것이 감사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가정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들을 일컬어서 본향을 찾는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본향은 하나님 나라를 의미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육신으로 있을 때에는 우리의 고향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군 복무 시절에 노래대회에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불렀던 노래가 향수라고 하는 노래였거든요. 그 노래의 가사가 너무 좋아서 그 노래를 불렀던 기억이 있는데, 그 노래 가사 가운데 나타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릴 때 자랐던 그 고향의 산천, 또 그 고향에 들려오는 울음소리, 여러 가지 모습들을 추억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명절에 고향을 찾으셨는데 이 고향에서 여러분들이 함께 얻기를 원하는 것은 서로 정다운 믿음의 자리, 화목한 자리, 은혜의 자리, 또 부모님을 함께 만나면서 서로 공경하고 또 서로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같이 우리에게는 육신의 부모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고 거듭난 우리에게는 하나님 아버지를 부를 수 있고 또 영원한 본향 천국이 있음을 또 기억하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주간에 한 글을 읽으면서 참 많이 마음으로 내 스스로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글의 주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북 포항의 비극 속 예배라고 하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그 글 가운데는 천국에서 다시 만나자, 엄마 사랑해요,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14살 아이가 마지막 죽음 앞에서 엄마에게 남긴 말은 그 한마디 말이었죠. 엄마 사랑해요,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저희 집에 큰아이가 23살인데 이 남자아이가 거의 하루에 한 번씩은 전화가 옵니다. 전화가 와서 엄마에게 또 저에게 사랑해요 라고 얘기할 때 그냥 별말 아닌 것처럼 어쩌면 편안하게 받았어요. 그런데 제가 이 일이 있고 난 다음부터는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에게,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여러분들의 생명 있는 동안 사랑한다고 꼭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마지막이 될지 그 아이가 알았을까요? 물론 그 모든 삶 가운데서 우리가 나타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겠지만 이 아이에게서 볼 수 있는 것은 믿음의 말이었다라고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왜요? 엄마의 사랑을 알았기 때문에, 그리고 엄마가 나를 위해서 키워준 그 사랑을 알았기 때문에 그 말을 고백했을 것입니다. 입관 예배를 드릴 때 분명 천국에서 다시 보고 다시 만날 것이고 다시 안고 기쁜 마음으로 교제할 것입니다 라고 집례하던 목사님이 설교를 하셨어요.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3절에서 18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소망 없는 사람은 천국을 알지 못한다. 그런데 우리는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다. 그래서 다시 만날 산 소망을 가지고 이 믿음의 자리를 지켰으면 좋겠다라고 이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젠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은혜를 가지고 분명히 기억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는 이미 부모님이 먼저 하늘나라에 가 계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명절이 되면 함께 만나지 못하지만 우리가 믿음의 자리에서 함께 산 소망을 얻는 것은 우리는 저 천국에서 다시 만날 기쁨과 그 시간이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예배하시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믿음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우리는 본향을 사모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눈물도 고통도 애통함도 모든 것을 다 거두어 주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영광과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 하나님 나라 본향이 있음을 믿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믿음의 자리를 우리 후손들에게 전해 주어야 합니다. 이 후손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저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어쩌면 하나님의 나라와는 전혀 멀어져 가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 가운데 우리가 보아야 하고 함께 기도해야 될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가운데서부터 출발합니다. 그 출발의 첫 출발은 바로 여러분들의 가정인 줄 믿습니다. 신명기 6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라. 그렇게 하면 그 날이 장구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부모님이 되시기를 바라고 그 믿음의 아름다운 유산들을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부모님의 기도라고 하는 글들이 참 많이 있어요. 여러 글들을 읽어보다가 제가 조금 각색을 해서 제 것으로 한번 바꿔보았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서 이 기도문을 제가 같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복된 자녀들을 선물로 주시고 많은 기쁨과 행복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라는 이름이 때로는 무겁고 힘겹지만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 나를 빚어가시고 우리 가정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끝까지 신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영적인 눈이 어두워 자녀들의 미래를 염려하고 불안해합니다. 부모인 저에게 믿음을 주셔서 소망의 눈으로 자녀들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훗날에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아름답고 원대한 계획이 성취되어 자녀들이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가정이 모든 일에 함께 기도의 손을 꼭 붙잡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부모의 믿음보다 내 자녀들의 믿음이 더 아름다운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의 가정의 중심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시대에 들려오는 말은 아버지의 권위가 상실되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더 안타깝고 큰 현실은 어머니의 기도가 사라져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가 믿음의 가정을 세웠는데 그것이 사라져간다는 겁니다. 믿음의 가정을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눈으로 여러분들의 자녀가 보이기 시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것이 여러분들에게 보이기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했던 기도의 추억들이 그 자녀들의 가슴 속에 남아 있어야 합니다. 왜요? 내 아버지가, 내 엄마가 기도했던 그 자리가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남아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는 믿음의 가정을 세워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 가정에 주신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시작되어질 때에 여러분들의 가정이 바르게 세워질 것이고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함께할 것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소원으로 자녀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그저 꾸짖고 훈계하고 때로는 양육함에 있어서 필요한 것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 아이들이 축복의 근원임을 기억하시고 만나시거든 축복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손주들 축복해 주십시오. 마음껏 축복해 주십시오. 살아있을 때 할 수 있는 것이 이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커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꾸어야 될 꿈들을 이야기하게 하고 이 시대를 바꿀 수 있는 비전을 여러분들의 자녀와 후손들에게 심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너를 쓰시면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바꿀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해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이루는 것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이 너에게 주실 것, 즉 하나님의 뜻을 나타낼 것인데 필요한 옳은 길과 거룩한 길과 의의 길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부모가 다른 것이 아니더라고요. 내 자녀가 믿음으로 자라가도록 그 길을 지켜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그 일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은 훈련하고 가르치는 것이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자녀들에게 아무리 여러분들이 우리 여러분들이 뭔가 좋은 규칙을 얘기하고 바른 법령들을 가르친다 해도 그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믿음의 유산들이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요? 내 아버지가, 내 어머니가 가졌던 그 믿음의 자리를 여러분들의 자녀와 후손들이 그대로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떤 규칙을 세우기 전에 성공적인 사람이 되려면 삶의 규칙이 습관이 되도록 하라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기도하는 것, 예배 드리는 것, 신앙생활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 결국 누가 하라고 해서 하는 건 아닙니다. 자신의 몸에 습관처럼 배어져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들음입니다. 그 믿음의 들음은 오늘 성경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순종의 의미를 우리가 잘 기억해야 합니다. 창세기 22장 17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겠다. 그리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해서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26장 4절 말씀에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흉년 가운데 있는, 그 아픔 가운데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아브라함이 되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제 제가 제 아내하고 잠시 차를 마시면서 얘기를 나누었는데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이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자손이 번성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상식으로 생각해 보았을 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한번 따라 하시죠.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아멘. 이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내 자녀가, 내 후손들이 설마 그 일을 할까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그 손을 잡아주시고 그 인생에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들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한 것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아마 요즘 우리 시대에 이 SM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모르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SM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는 기업이라고 얘기해도 되죠. 그 기업에 가장 많은 주식을 가진 사람이 누군지 여러분 아시지요? 이수만이라고 하는 옛 가수였지요. 근데 이분이 장로님이세요. 근데 그분의 여러 가지 얘기들을 쭉 읽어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내가 어릴 때 내 엄마가 내 아버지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던 것이 지금의 이 일을 나는 하고 있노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K-팝 아이돌 시대의 시작을 연 그러한 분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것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았을까요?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자녀와 후손들을 위해서 기도한 것은 하나님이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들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스스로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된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의 자녀 가운데, 여러분들의 자손들 가운데, 여러분들의 가정에 분명히 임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 나타날 것입니다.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이 사회의 가장 기본 단위이고 질서라고 말합니다. 이 질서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그 가정에서 받은 영향은 모든 영향보다, 모든 생활보다 가장 큰 의미를 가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아직도 살아계시다면 그 부모님에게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믿음으로 함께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녀를 양육하고 여러분들의 후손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다면 그들에게 우리에게 남겨줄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면 그 땅에서 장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제 오후에 말씀 준비를 하려고 목양실에 이렇게 있는데 한 가족들이 이렇게 아마 성묘를 오신 것 같아요. 교회 동산에. 그 모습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서로가 만났을 때 믿음을 얘기하고 또 내 선조의 믿음의 자리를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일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정말 믿음의 아름다운 유산을 남겨주시는 그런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떤 유산을 남겨야 하겠습니까? 가장 먼저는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대로 여러분들의 신앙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 우리 부모 세대가 가져야 할 것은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후손들을 통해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을 남겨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을 주관하시도록, 하나님이 그들의 모든 인생길 가운데 함께 하시도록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큰 믿음의 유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부모의 기도의 자리가 이뤄져 간다라고 얘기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금 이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정은 무엇일까? 오늘 성경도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라고 4절에 말씀합니다. 주의 교훈과 또 주의 훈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들의 가정에 사랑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화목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가정의 생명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를 통해서 우리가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통해서 서로 협동하고 협력하고 화목한 그런 장이 될 때에 여러분들은 믿음의 아름다운 유산을 저희들에게 전하여 줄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모든 가정이 어떤 먹는 것, 입는 것을 통해서 살아가는 자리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자 되심을 고백하고 그 구원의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는 사랑과 화목이 있는 귀한 공동체, 믿음의 유산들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된 효도는 무엇일까? 제가 추석을 맞이하고 참 오랜만에 제 친할머니 이 묘지를 방문을 했습니다. 근데 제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살아계실 때 더 잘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 찾아서 여기까지 오셨지요. 또 여러분들의 고향의 추억을 찾아서 여기까지 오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우리 성도들 가운데는 부모님을 뵈러 가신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해야 될 일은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부모님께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것, 이게 참 쉬운 것 같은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내가 언제 아빠를 엄마를 한번 안아주었고 사랑한다고 고백했을까? 저는 이번에 그 지하주차장 침수 그 아이의 그 한마디 말을 이렇게 새기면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살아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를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후에 본향에 가서 저 천국에 가서 다시 만났을 때 더 기쁜 모습으로 더 행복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물질적인 유산을 남겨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들의 믿음의 자리, 그 기도의 자리가 여러분들의 자녀와 후손들의 가슴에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통해서 분명히 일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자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 안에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고 또 어른을 잘 섬기는 그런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모든 가정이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바라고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늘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복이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